예, 안녕하십니까. 리노의 동경프로 빠친코입니다. 예, 단타 하즈레의 늪 육 탄이고요. 예, 야마토 이일구구, 예, 야마토의 최신 버전이죠. 제가 이 야마토를 어, 프로모션 비디오 소개만 하고 그 뒤로 영상을 안 찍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물론 아타리가 안 된 건 아닌데, 예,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제가 안 찍었는지를. 일단 지금 빨간 다마 들어가 있고요. 예, 중간에 보시면 조그맣게 이제 빨간색 이 보류다마가 보이고 지금 기지는 발동을 했습니다. 지금 세 번째까지 넘어가고요. 이제 리치가 걸리겠죠.
愚かなテロン人め。
이 다이는 지금 홀에서 없어졌습니다. 예, 거의 없을 거예요. 예, 지금 파동포,
波動砲への回路開け。総員準備にかかれ。
예, 파동포 준비 중. 정말 야마토는 이 파동포 이거 하나로 먹고 사는 그냥 빠친코입니다. 예. 이 연출은 어떻게 만들어도 정말 뭐랄까 좋아요. 예. 너무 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빠친코랑. 이 뭐 시간을 끌기 위한 작업입니다. 예전이었으면 바로 땡겨라고 하겠죠. 근데 요새 다이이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요딴식의 어, 필요 없는 어떤 연출들이 보여지고요. 예, 이렇게 해서 뭐 아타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고, 일단 뭐 빨간 다마였기 때문에 기대도가 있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 이 야마토, 이 야마토 이천백구십구 아마 빨간 다마로 맞은 건 이때뿐일 겁니다. 예, 다 셌어요. 예. 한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센 것 같습니다. 예, 빨간 다마만. 이렇게 해서 이제 간만에 이제 빨간색으로 아타리가 돼서 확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지금 삼 대 일단은 뭐 커트인 한번 나와주면서 칠로 바꿔주는 모습. 이렇게 되면 확변이 확정이고요. 예, 백오십 바퀴가 주어집니다.
この気を逃すな。
칠십오 바퀴씩 두 번인데,
右打ち。
아, 이때도 이 딱 첫 아타리 때 이 음악, 이 야마토의 주제곡, 아, 딱 나올 때 약간 에반게리온의 어, 잔혹한 천사의 테제가 나오는 그런 느낌.
第 一問、イスカンダルの使者。西 暦にせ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きゅうねん、人類 は謎 の敵マイナスからの攻撃を受け、滅亡の危機に瀕していた。
뭔가 평화로우면서 아, 전투에 한번 이겼다 그런 느낌이 싹 들어요.
国連宇宙軍最後 の艦隊が
아, 진짜 조금만 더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게 삼 위에서 만든 게 실수야. 상큐에서 계속 만들었어야 돼요, 제가 볼 때.
開始。
지금 뭐 이제 칠십다섯 바퀴 때부터 시작을 해서 뭐 칠십다섯 바퀴가 끝나고 여기서 이제 어, 한 번 더 칠십다섯 바퀴를 주게 됩니다. 여기서 끝날 때도 있어요, 바로.
歩みを止めてはなりません。あなたの使命を果たすのです。
그런데 역시 이 상큐에서 삼 위로 오면서 그림체 같은 거는 확실히 삼 위, 삼 위식으로 좀 변했어요. 예. 약간 삼 위에서 어, 캐릭터들을 보면은 같은 캐릭터인데도 이 상쿄와 삼 위의 이 추구하는 바가 조금 틀립니다. 이 상쿄는 살짝 귀여운 느낌. 예. 그런데 이제 삼 위 쪽으로 오면 살짝 북두 느낌이 나기 시작해요. 예. 북두 작가가 아니지만은 뭐랄까 이제 멋있는 느낌. 이 삼 위가 추구하는 약간 그런 그림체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자들이 조금 섹시한 느낌. 예, 이때부터 살짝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예, 역시 아무것도 없고 백오십 바퀴가 그냥 지나갑니다. 예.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겠냐고요, 이거를. 어? 칠로 맞아서 <laughs> 백오십 바퀴 그냥 돌았는데, 예, 단타 실다마 아마 삼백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들어간 다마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북두무쌍입니다. 이제 무쌍은 워낙 제가 뭐 많이 소개해 드렸지만 이 하즈레 되는 영상은 제가 뭐 많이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항상 아타리가 되는 영상 위주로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번엔 좀 하즈레 되는 영상들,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이기, 어, 이 연출은 더 가야 된다, 그런 것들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 기지렌 삼이고 가운데 초록색 플러시, 그리고 숫자가 지금 오십밖에 안 올라갔어요. 이게 물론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은 이 숫자가 많이 올라갈수록 일단 이 투기 백에 가깝습니다.
지금 그냥 흰색 문에 숫자는 오고 자기, 예, 여기서 이제 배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예, 사실 예, 빨간색이고 하면 괜찮은 다이라면 배틀 가줘야 돼요. 예, 숫자가 오고 거기서 아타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뭐, 어, 자막이 빨간색이다 하면은 가주는 게, 물론 안 갈 때도 많아요. 그런데 괜찮은 다이들은 가줘요. 예. 이렇게 안 가주고 지금 뭐 일격 찬스도 안 나오죠. 일격 찬스도 안 나오면 아, 아 이게 좀 문제가 있네. 지금 금다마, 금다마 삼십일 초 받았습니다. 예. 보통 좌측 상단에 이제 대기가 뜨는데 대기도 없고요. 일단은 예, 초도 노란색, 이때 빨간색이 아무래도 확률이 높습니다. 예, 지금 빨간색 플러시, 빨간색 플러시가 가운데 오는 게 확실히 세, 세요. 예. 지금 오른쪽에만 보였는데 가운데 보이는 게 확실히 셉니다. 예, 당연히 기지렌 삼으로 넘어가는 코스고, 지금 여기서라도 초가 나와줘야 되는데 초가 안 나와. 예, 마지막에 결국 예, 빨간색 플러시 가지고 숫자가 구십일, 뭐 금다마기 때문에 당연히 예, 배틀까지 가는 모습이고요. 각성, 여기서 예, 금색, 이 주위에 금색이 나왔습니다. 지금 금다마의 주위 금색, 예, 여기서 떨어져 주고요. 떨어져 주는 건 흰색. 그래서 살짝 빨간색까지 기대하고 아니면 군예고를 기대해 봐야 되는데, 그냥 이제 자막은 빨간색, 기대도 세 개 반입니다. 현재. 예, 자막 빨간색 떠 있고요. 솔직히 근데 금다마가 오면 뭐가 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맞아줘야 돼요. 확률적으로는. 예. 저는 금다마 세면 보통 삼십 바퀴 돌리고 바로 뺍니다.
今度は俺の番だ。
예, 지금 뭐 기술을 안 써줬죠. 금다마인데 기술을 안 써줬어요. 이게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금다마에서. 초반에 금다마 빡세게 오고 그 뒤로 이 자막도 그냥 생이죠. 생자막에 예, 빨간색 커튼이 빨간색으로 가요. 이쯤 오면은 아, 금다마가 아니면 포기를 하는데 솔직히 금다마기 때문에 끝까지 예, 마지막에 초록색 구두 칠성 예, 집니다. 이게 금다마의 전형적인 코스예요. 점점 약해지는 코스. 하즈레 되는 코스로 굉장히 이 코스가 많이 나옵니다. 네, 지금 뭐 빨간색 다마 숫자 사고 밑에 자막 빨간색,
今度は
여기서 예, 기술이 또 안 들어갑니다.
예, 마지막 이제 북두 칠성은 빨간색으로 되겠네요. 예. 여기서 자막이 빨간색만 나와줘도 가능성이 있는데, 예, 없죠.
に対一の戦いはない。
예, 예, 또 빨간색.
北斗神拳は無敵だ。
예, 번쩍번쩍 빨간색 번쩍. 예, 번쩍이는데, 예, 셉니다. 아무래도 커트인이 좀 약했습니다. 예, 살짝 약했어요. 근데 저 정도면 솔직히 맞아줘야지 좋은 다입니다. 예, 셀 때도 있지만은 이 확실하게 어느 정도 왔을 때 저 정도 빨간색 북두칠성 와주고 밑에 빨간 자막이고 한데 안 맞아주면은 이게 좀 문제가 있는 다이예요. 예. 물론 이제 북두무쌍은 이 큰 리치가 한번 오고 바로 그 다음에 바로 리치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이 저의 경험에 의한 어떤 거고요. 지금 스토리 리치 들어갔는데 숫자가 육이고, 예, 빨간색 아마
今だ。お前たち兄弟で必ず連れ戻せ。おえ、北斗神拳は何者にも屈さぬ。俺一人で十分。行くか。これは。
뭐 여기서는 별 특이점이 없죠. 예, 라우가 펀치를 때렸을 때 벽 뒤에 이제 기린 무늬가 나올 때 소리가 잠깐 날 때가 있거든요.
ケンシロウ、私に任せろ。
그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통. 예, 이때 뒤쪽에, 예, 기린이 아니죠. 기린이면 소리가 나요. 예, 그리고 빨간색 북두칠성. 예, 유리아가 없죠. 예. 아, 골치 아픕니다. 잘 세요. 세기도 잘 세는데 맞춰줘야지 괜찮은 다입니다. 예, 같은 리치입니다. 같은 스토리 리치인데 이번엔 초가 있습니다. 예, 뭐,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 이 스토리 리치에서 초가 있으면, 예, 아탈입니다. 예. 여기서 거의 프리미엄으로 떠줘요. 예. 거의 이렇게, 예, 개구리 왕눈이가 떠주죠. 예. 예, 이렇게 아타리가 됐습니다. 왜 이 단타 하즈레의 늪에 또, 어, 아타리 영상을 올리냐? 이게 또 하즈레 영상만 보면은 굉장히 피곤하지 않습니까? 또 화끈한 어떤 이 아타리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은 이렇게, 예, 아타리 영상으로 했고요. 이 단타 아닙니다. 예, 이거는 어느 정도, 예, 중타 정도 갔을 거예요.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금. 예, 지금 확변으로 바꿔주는 모습.
예, 뭐 이 북두무쌍에도 우라 버튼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예, 북두의 건하고는 조금 틀리지만 이제 이런 확변 시에 버튼을 누를 때 이 소리를 울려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캐릭터가 나올 때 뭐 버튼을 눌러준다거나, 그리고 이제 이 싸우는 상황에서 아직은 아니고요.
このラオウが
아직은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勝利。
예, 또 린으로 했죠. 예, 이때, 이때 버튼을 누르시면은 확정음이 울릴 때가 있고요.
図に乗るな。
그리고 북두무쌍 같은 경우 이제 커트인 시에 이제 방향키가 좌우로 누르시는 건 아시죠? 이제 좌우로 눌렀을 때 아타리 시 이분의 일의 확률로 확정음을 바로 울려주는데, 이제 뭐 일격 찬스라던가 이제 커트인이 나오는 시점에 바-, 방향키를 위로 해줬을 때 커트인이 뜨게 되면 그것도 확정입니다. 이제 조금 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예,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근데 굳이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가 있을까? 이제 에, 어태커 열릴 때 아타리가 됐을 때 이제 방향키를 밑으로 해주면 이제 앞곡을 처음부터 다 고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라 버튼이 또 하나 있고요. 우라가 뒤라는 뜻입니다. 뒤. 이게 뒷 버튼입니다. 이제 뭐 표시가 되지 않는 그런 버튼을 가지고 이제 우라 버튼이라고 이제 명칭을 어, 만들었는데, 일단 뭐 북두무쌍 이렇게 또 야마토 이천백구십구 어, 두 가지 단타 하즈레인을 보여드렸는데요. 뭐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뭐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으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